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사도행전 제28장 11절에서 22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동질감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렇게 좋습니다. 목사는 목사끼리 만나면 뭐 어떤 얘기든지 서슴없이 다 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죠. 평신도들과 나눌 수 없는 이야기들을 목사 세계에서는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또 뭐 선교사님들은 또 선교사님들이 모이면 각기 선교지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을 나누면서 소통하니까 너무 좋죠. 행복하고. 주일 예배 후에 우리 셀가족 모임을 하잖아요. 삶의 나눔입니다. 한 주간 동안 얼마나 치열한 세상 속에서 힘들게 어렵게 살아왔는지 함께 나누고, 또 위로를 하고 위로를 받기도 하고, 또 어려운 사정이 있을 때 함께 또 기도하면서 또 축복해주고 또 화이팅하고 한 주간 승리하자고 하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세상 친구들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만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떻습니까? 편안하던가요? 주로 만나면 뭐 술자석에도 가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세상 돌아가는 얘기 하다 보면은 경건하게 사는 사람일수록 굉장히 불편함을 느낄 가능성이 있죠. 예, 그러니까 믿지 않을 때 친밀하게 사귀었던 친구들 다 경건하게 신앙생활 하면서 <laughs> 하나씩 하나씩 다 떨어져 나가잖아요. 예, 뭔가 정서적으로 안 맞으니까, 영적으로 불편하니까 안만 하다 보니까 멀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 신앙생활을 경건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정리해야 될 대상은 또 정리해야 되고, 또 끊어야 될 것들은 끊어내야 되는 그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이미 로마서를 통해서 뵈뵈 집사를 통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여러분 로마서 잘 알잖아요. 로마서 교리서신이지 않습니까? 믿는 도리에 대해서 잘 가르쳐 줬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가기 전에 로마서가, 바울이 쓴 로마의 교인들에게 주는 편지가 이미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어졌던 거죠. 그 편지를 통해서 바울을 얼마나 흠모했겠어요? 보고 싶고 직접 말도 듣고 싶고 뭐 그랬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바울이 우여곡절 끝에 정말 여기 보니까 석 달 후에, 그래서 아니 석 달 만에 그래.
멜리데에서 겨울을 하고 여기 보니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뭡니까? 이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멜리데 섬에서 석 달을 보낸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15절에 보세요. 그곳 형제들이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얼마나 좋았겠어요. 죄수의 몸으로 비록 왔지만 믿는 사람들이 바울을 환영해 주는 거예요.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만나면 좋은 거죠. 여러분, 외국에 가서 한국 사람을 만나면 반갑듯이 얼마나 그 고생 끝에 죽을 고비를 넘기고 로마에 갔는데 세상에 바울을 맞으러 압비오 광장까지 다 믿는 사람들이 나와서 그를 영접하니까 얼마나 힘이 났겠어요. 예, 그리고 16절 보면 로마에 들어가서 바울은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아마 이 배를 타고 오는 과정에서 바울이 보여주었던 정말 그 성실하고 믿음직한 모습, 또 권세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바울이 이런 특혜를 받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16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니라 그랬거든요. 따로. 그러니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오라고 합니다. 청합니다. 17절을 보세요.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가 죄수의 신분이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된 모든 과정이 바로 이 복음과 엮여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여정을 말하면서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이렇게 복음을 그들에게 전. 이스라엘의 소망이 어떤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 구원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잖아요. 그 소망을 전하다가 내가 이 꼴이 됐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로마에서 바울은 마지막 사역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서 바울을 불러내시고 구원하신 이후에 완전히 그냥 진액이 다 빠지도록 그를 복음을 위해서 쓰십니다. 네, 그리고 그는 기꺼이 우리 주님 생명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도착한 후 사흘 후에 그랬으니까 여기 뭐 그냥 지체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사람들을 모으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부름받아서 이렇게 쓰임받는 바울의 모습, 이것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하고, 이 같은 열정이 바로 이 땅에 세워진 교회의 열정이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게 됩니다. 복음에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